둘째 날 아침 지브리파크로 출발.
출발. 늦었어요.
이야,
로손 먼저 갈까요? 물, 물, 물.
배고파서 삼각김밥 일단 먹겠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여기 바로 앞에 로손 있어서 바로 사 먹으면 됩니다.
지브리파크의 입장.
반짝반짝한 입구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우와.
저희는 일단 첫 번째로 대창고에 갈 계획입니다. 줄이 많다고 했는데 줄이 없어요.
역시 평일에 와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삼 년 정도 돼서 그런가.
시간이 좀 흘러서 여유롭게 와도 괜찮을 것 같네.
응.
대창고에 들어왔습니다. 입구부터 뭔가 감성이 있네요. 토토로 네코버스. 네코버스에 들어왔습니다. 엄청 푹신푹신하죠?
근데
여기가 네코버스 실내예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이름 뭐였지?
어,
루이였나?
어, 남장 남장.
이거 그거 하쿠다, 하쿠.
아, 맞네. 하쿠.
애니메이션에도 약간 이렇게 보는 장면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잘 해놨다.
여기가 머무시는 공간인가?
소인방.
쇼핑까지 마치고
저희가 뭘 샀을까요? 나중에 언박싱 <laughs> 해볼게요. 두 개밖에 없지만.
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
대창고 옆에 저기 푸드트럭 있고 음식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저기서 먹어보겠습니다.
저기 모스버거 판대, 오빠.
머스버거 먹자. 이게 대창고가 진짜 근데 볼거리가 많더라.
응.
그리고 특히 십오 분 영화를 무료로 보여준다는 건 괜찮은 것 같아.
꼭 봐야 돼. 어. 그거 아무나 못 보잖아.
어, 밖에선 상영 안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정체 모를 샌드위치 일. 아, 이거 먹어.
나도 이거 먼저 먹어. 이거 뭔가 후식 느낌이야.
아, 디, 디저트. 디저트용 샌드위치. 근데 우리 점심 이런 거 먹어야 돼. 우리 돈을 너무 많이 썼어. 기념품 산다고.
오빠, 우리 아침에 삼각김 하나 먹었지?
응? 응.
점심 샌드위치 하나 먹었지?
응.
그러면 기념품 살만하죠? 그리고 뭐 내가 유바바 그 인형을 샀어요. 우리가 적당한 걸 샀잖아.
아, 우리가.
오빠, 막가는 명의 생활 일본어를 가르쳐줄게.
응? 어.
입구가 이리구치고 출구가 대구치야.
이리구치?
그러니까 아까 대구치와 도코데스카 이렇게 한 거야.
혹시 아, 그래, 이런 걸 알고 여행을 해야지. 아주 좋은 정보다. 할인해 주세요는 뭐야?
세이루.
セールください?
오카네가 나이.
그게 뭐야?
돈이 없어.
<laughs> 아니 근데 그런 단어는 어떻게 하는겨? <laughs> 그건 생활 일본어가 아닌 것 같은데?
생활 일본어지.
<laughs> 디저트 역시 밥 먹은 뒤엔 디저트 먹어야 돼. 딸기가 가득한 딸기 샌드위치. 메이의 집? 인가요? 바깥에는 찍을 수 있다고 하네요.
뭐 들어갈 수 있나 봐.
아, 토토로를 안 본 지 참 오래됐는데 내부가 거의 실사로 구현이 됐나요?
엄청 신기해요.
<laughs> 신기, 신기하다고?
아니, 너무 똑같아서.
아, 어허. 돈도코숲으로 가고 있습니다. 토토로를 만나러. 그래서 지침.
너무 높았어. 토토로다.
거대한 토토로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다시 돌아갑니다.
어디로 가죠?
저희는 마녀의 숲? 마녀의 뭐죠?
마녀의 계곡.
아, 마녀의 계곡으로 갑니다.
다 숲이야. 도, 돈토로숲, 모노노케 숲, Valley of Witch.
<laughs> Valley of Witches.
Witch.
마녀의 마을도 엄청 크네요.
아, 난 기대된다.
아, 공노비 씨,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저희는 모노노케 빌리지.
모노노케 히메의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 여기도 꽤 넓다.
큰일 났다. 어릴 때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그 괴물이랑 그 멧돼지 괴물 조형물인 것 같아요.
어, 어. 응, 아주 흉측하죠?
공노비 씨, 이게 뭐죠?
몰라요.
떡을 먹는 것 같아요.
맞아요. 소스를 발라요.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본다.
このソース全部私たちものですか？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これで?
똑같아?
아니, 살짝.
아, 그을렸다. 어.
음, 한국 된장 생각하면은 향이 세지 않아.
어.
달아.
아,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볼래. 봐도 돼?
전혀 된장이 아닌데.
서운해?
근데 약간 어제 먹은 미소카츠 맛 나지 않아?
음.
소스가?
어, 맞아.
いち、に、
사? 아!
少々お待ちください。
어!
はい、いち、に、オーケー、大丈夫です。
오! 大丈夫ですか? 아.
はい、いち、に、さん。
이, 삼.
くるって。
근데 언제 먹죠?
그러게. 알려주시지 않을까? 약간 눈이 매운데?
응. 어.
オーケー。
今食べますか?
あ、えっと。
우리 된장 많이 먹는다, 나고야 와서.
누룽지 같아.
누룽지?
응. 맛있긴 한데 한 개만 하길 잘했다는 느낌?
음. <laughs> 음.
그치? 맛이 없지 않거든요?
음.
근데 한 개만 하길 잘했다.
좀 물린다는, 음.
저런 데서 좀 필카로 찍으면 예쁠 텐데.
아, 필카 들었어야 되네.
음, 무거워서 렌트 화면을 갖고 다니려고.
아, 이거는 귀를 기울이면은 아니고 고양이 본. 이렇게 마지막 코스까지 클리어. 모든 코스를 돌면 이렇게 도장이 생기, 생깁니다. 오늘 하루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오타쿠로서 만족스러운 하루였어요. 가오나시와 사진 못 찍은 건 아쉽긴 하지만 찍었으면 다 못 봤을 거예요.
그쵸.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장소는 어딘가요?
아, 참 어려운 질문인데. 사노비 씨부터 대답해 보실까요?
저는 대창고.
아이,
<laughs> 화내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대창고 중에서 골라야죠.
<laughs> 아, 대창고 중에서 개인적으로 그 짧은 영화 나왔잖아.
아니메? 아니메?
짧은 영화 나오고 나서 고양이 버스 사진 찍을 수 있었던데? 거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아, 고양이 버스?
응.
그렇다. 나는 그 마지막에 본 네 시에 시계
아, 거기, 어, 그치. 나도 최근에, 어, 성...
청춘의 언덕. 거기 감동적이었어요. 사람들이랑 다 같이, 그 오타쿠들이랑 다 같이.
음.
<laughs> 오 이러고.
아이폰을 찾으러 출발!
제발.
저희는 빅카메라 십 층에 왔습니다.
심플이 어! 이뻐.
하시는 거지? 어, 오.
음.
완전 새 제품이네, 그냥.
아, 면세와 십 퍼센트 ですか?
えっと、免税は、あの、税込み価格だけの差額なので、
아.
差し込みお願いします。
사람 없으면 들여보내주겠지? 아니면 간식 먹고 가 들어가야 되나? 다른 집에서?
장어 두 마리 먹어.
오케이.
일곱 시, 우리 일곱 시 예약 인척하자.
일곱 시 반. 어. 어? 고급스러워 보이지? 잘 보던 것 같아.
장어 사발덮밥? 히츠마부시.
음, 우리는 히츠마부시니까.
마루마부시는 뭐야? 아, 상마부시.
어?
마루마부시. 삼분의 이 꼬리.
아,
얘는
생맥 두 개 할까?
응.
오케이, 역시 생맥이지.
짠. 맛있다. 내가 이거 켜줄게, 오빠. 히츠마부시 드시는 방법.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섞은 후 삼 등분 해주세요. 이게 바로 히츠마부시 나고야 명물이라고 하죠. 이거는 장국 같고요. 맛있겠죠?
어때?
음, 맛있다. 오늘 그 아침 점심도 맛있었지만 그 서러움을 좀 씻어내는 맛이 아닌가.
응.
추위에 덜덜 떨면서 먹던 그 샌드위치 벌써 거의 다 비웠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나요?
네, 다음 단계 같이 먹어야죠.
왜요?
감동을 같이 느껴야죠.
기다려.
다음 이 단계는 밥공기 삼분의 일을 담아서 파, 차조기, 와사비, 그리고 김을 얹어서.
이거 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나는 근데 물에 말아먹는 건 좀 적게 먹을 거라서 지금 많이 먹을게.
아, 아 그래? 여기에 파랑 차조기를 그리고 김을 올려서
좀 가루를 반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 번 방법.
차조기 향이 나네요. 아, 별로다.
별로야?
아, 좀 먹어보고 날 걸 그랬다. 약간 고수 맛 나.
음,
연신 고개를 끄덕이는 사노비 씨.
음,
아주 마음에 드셨나 봐요.
이거지. 마지막 그릇 파 넣고 또 뭐 넣죠?
김.
김. 음. 마지막 그릇 만들었고요.
<laughs> 김산?
김산이죠, 김산. 여기에 이제 오차츠케 국물을 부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내려놔도 될 것 같아.
오호.
공노비 씨, 뭐가 제일 맛있었죠? 일, 이, 삼 번 중에요.
아, 일 번이요.
<laughs> 일 번.
기본. 오리지널가 最高です.
아, 最高です. 이번에는 뭘 사셨죠?
오뎅. 맥주. 네.
잘 먹겠습니다. 이것은 야끼소바.
大根, 卵, 豆腐, 유부.
이렇게 네 개 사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산 아이템 언박싱을 할게요. 공노비 씨가 지브리를 굉장히 좋아해서 항상 그 지브리 매장을 갔었거든요.
양념.
뭐든 도쿄든 뭐 오사카든 갔었는데 얘는 못 봤어요. 제가 한 번도 진짜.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딱 보자마자.
근데 이거는 사노비 씨가 굉장히 갖고 싶어해서.
어, 그러니까 그거 완전 다른 데서 못 사는 것 같아서.
어? 왜냐면 그 여러분 그 지브리파크에서 살 때 거기 상품에 빨강색으로 오리지널이라고 써있으면은 지브리파크에서만 파는 거거든요. 다른 뭐 도토리숲이나 지브리샵에서 못 사기 때문에 그런 걸 사셔야 돼요. 빨강 색깔 있는 거. 그래서 두 번째 거는 토토로 컵.
되게 귀여운 장.
다 토토로, 소토로, 소토토로랑 Made in Japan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되게 귀엽고
저희는 사치를 <laughs> 부리진 않고.
그렇죠.
근데 이제
진정하게 과한 것은 이거죠.
제가 <laughs> 아이폰도 샀는데 이거는 따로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딱 일본에서 아이폰 십육 사기.
지금 나고야에서 한
아, 맛있어?
쇼트립이랑 로인.